자, 연어 한번 가보자고요. 연어도 면은 아까 얘랑 비슷해요. 굉장히 푸석푸석하게 뜯어지는 그런 면인데 소스 맛부터 한번 볼까요? 연어는 소스라기보다는 거의 무스에 가까운, 그러니까 연어를 다져서 뭐 크림 같은 거랑 만들어서 만든 무스에 가까운 그런 형태입니다. 요거 안에 실제로 우유가 들어갔대요. 근데 우리 애견들, 어떤 애견들은 lacto free 우유가 아니면 먹으면 설사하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에 크림을 만들 때는 lacto free 우유를 썼다라고 홈페이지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 바라고요. 자, 우리 우유 뭐 이렇게 뭐 연어 갈아서 넣었으면 맛있겠지. 먹어봅시다. 이거는 제가 이 토마토의 너무 진한 맛을 기대해가지고 그런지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맛이 있진 않네요. 그러니까 맛이 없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막 못 먹겠어 이런 맛이 없는 게 아니라 살짝 무맛에 가깝습니다. 특별히 막 연어의 맛이 굉장히 강하게 나고 뭐 우유의 고소한 맛이 굉장히 막 강하게 나고 그렇다기보다는 그렇게 만든 제품에 물을 좀 상당히 많이 탄 느낌? 그러니까 상당히 맛이 묽어요. 그래서 뭐 근데 뭐 향이나 이런 것들은 또 확실히 또 이런 연어의 이런 향 같은 거나 우유의 그 고소한 향이 뭐 나긴 나네요. 그래서 우리 애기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싶고 면 한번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얘도 면 자체가 뭐랄까 그냥 굉장히 입에서 그냥 뚝뚝 끊어져요. 사람 먹는 면이 아니니까 뭐 당연하고 글루텐을 뭐 밀가루를 넣어서 만들고 그러지 않았으니까 어쩌면 이게 굉장히 당연하긴 한데 비주얼 자체가 워낙에 <laughs> 사람 먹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너무 파스타 같은 게 그런 걸 기대했나 봐요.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이제 강아지들 기분 내기 좋은 약간 그런 형태입니다. 자, 요거 연어 테린. 이것도 뭐 그렇게 막 연어 맛이 굉장히 강하거나 그러잖아요. 오히려 닭고기로 만든 경단 같은 걸 먹는 그런 맛이 납니다. 연어 함량이 이거는 매우 높지는 않은 거 아닌가 싶어요. 먹어봤을 때 닭고기 경단 같은 맛이에요. 거기에 약간 수분기가 좀 충분히 들어있는 그런 느낌? 이게 우리 노견들이나 너무 어린 강아지들 같은 경우 이걸 먹기가 좀 힘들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밥을 먹기 힘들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촉촉하니까 굉장히 먹기가 좀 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기존의 습식 사료에서 그 고기 다진 거에서 나는 것 같은 그런 비린내 같은 건 아예 없습니다. 꽤나 맛있네요. 요거 같은 것들 뭐 소금간 하면 실제로 사람들도 좀 건강식, 그러니까 글루텐 프리 파스타 이런 걸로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느낌이 나는 요 강아지 파스타였고요. 잠깐 정리 좀 하고 이렇게. 오, <laughs> <laughs> 이 친구 좀 기대됩니다. 제가 고구마 진짜 좋아하거든요. 겨울에 이제 고구마 같은 거 사가지고 이렇게 무스 형태로 만든 다음에 꿀 좀 넣고 연유 좀 넣고 해가지고 디저트 한 번씩 만들어 먹고 하는데, 그런 걸 기대해도 되려나? 이게 비주얼 자체는 약간 그쪽 계통이긴 하거든요. 와, 진짜 맛있다. 아, 이거는 팔면 사 먹을 것 같은데? <laughs> 강아지 간식 빼고 고구마 무스만 이렇게 해가지고 한 포션씩 편의점에 팔면 전 진짜 사 먹습니다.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고구마 갈아가지고 그냥 디저트 같은 거 한 번씩 만들어서 먹는다고. 오, 근데 진짜 정말 고구마만으로 고소하게 잘 맛을 낸 진짜 그 고구마 무스 맛이 나요. 그 왜, 피자 같은 거 이렇게 시키면 그 크러스트 안쪽이나 내지는 뭐 크러스트 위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고구마 이렇게 골드링 같은 게 이렇게 둘러주잖아요. 그거 너무 달잖아요. 근데 거기서 단맛이 딱 기분 좋을 정도까지 내려오는 것 같은 그런 맛이 납니다. 그러면서 조금 더 물기가 있어가지고 더 먹기도 편해요. 입안에서 뻑뻑하게 들어온 그런 느낌 없이. 우리 강아지들 겨울 되면 군고구마 진짜 환장하잖아요. 이거는 뭐 고구마 사실상 그 고구마를 이렇게 다진 거니까 안 좋아할 수가 없겠다. 우리 이거 사줘야겠다. 아, 자, 테린, 연어 테린까지 같이. 사람 입맛에 이 두 조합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차라리 고구마 <laughs> 먹었을 때 훨씬 맛있고, 요게 끼니까 굉장히 맛이 따로 도는 느낌이 나는데, 뭐 걔들은 고기도 좋아하고 고구마 달짝지근한 요 고구마도 좋아하니까, 야, 이거 주면은 그냥 한 그릇 뚝딱이겠는데요? 제 생각에는 요 파스타보다 요 고구마 죽 주면 더 잘 먹을 애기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 먹어야겠다. 맛있네. 사실 제가 뭐 지금 죽이 취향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요 파스타도 소금 후추 간만 하면 그냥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말 나온 김에 한번 해볼까? 집에 마침 하발티 치즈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기름 조금만 두르고 소금 후추 간한 다음에 위에다 하발티 치즈 좀 얹어가지고 심플하게 뭐 하나 좀 만들어 와 보겠습니다. 두 개 섞어서.
언젠가 이거 손피디한테 한번 먹여야겠다. 자, 이렇게 저의 저녁밥이 준비되었습니다. 원래는 <laughs> 이걸 가지고 저녁을 먹을 생각은 없었는데, 아니 근데 리뷰하면 할수록 느끼는 거지만 이 제품 자체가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재료로만 만들어졌다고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진짜로 한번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재료인지 한번 리뷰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소금이랑 후추 정도만 간단하게 쳐가지고 둘이 섞어서 이렇게 볶아왔어요. 면이 너무 잘 끊어져가지고 좀 제대로 볶기는 좀 쉽지 않았는데, 그거는 원래 용도가 이 볶는 용도가 아니니까 당연히 이해를 하고요. 개인적으로 취향으로는 요 파스타 위에 하발티 치즈라는 치즈가 좀 꼬리꼬리된 향이 나는 그런 치즈인데, 이거 얹어 먹는 거 좋아하고 얹어가지고 위에다 토스트 살짝 했거든요. 여기다 이제 데코레이션까지 얹어야지. 여기서 준 고구마 슬라이스까지 이렇게 얹어서 최종적인 비주얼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먹어보자고요. 이거 그냥 하면서 느낀 거지만 이거 본인들이 홍보하기에 개들이 아니라 사람이 먹어도 되는 휴먼 그레이드 성분을 썼다고 하니까 진짜로 사람이 먹으면서 리뷰해주는 그런 채널이 있다면 본인들 좀 <laughs> 좋아하지 않을까 제 생각이지만. 아우 맛있겠다. 모락모락 연기 나는 거 봐. 군침이 도네요. <clears throat> 일단 간이 잘 맞았으면 좋겠는데. 와우, 역대급 맛있습니다. 역대급 진짜. 야, 와, 이거는 그냥 뭐, 와, 와우, 와우, 이거 진짜 역대급 맛있다. 일단 재료가 이분들이 워낙 신선한 걸 잘 썼어요. 제가 요리를 잘한 게 아니라 원래 대부분 맛있는 요리는 좋은 재료에서 나오잖아요. 재료를 진짜 좋은 토마토, 좋은 그런 연어 쓰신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다. 이 면도 이 보리랑 쌀가루 요런 거 같은 거 뽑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거 밀가루 면이랑 또 다른 요 매력이 있네요. 입안에서 좀 이렇게 잘 부들부들 풀리는 그냥 부드러운 식감인데, 요거 고소한 맛이라는 게 상당히 좋거든요. 그게 치즈랑 만나가지고 굉장히 맛있고요. 그리고 연어 맛은 이제 거의 사라졌다고 보시면 돼요. 연어 자체는 맛이 거의 사라졌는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토마토 소스가 진짜 맛있었다고. 그 토마토 맛이 버터에다 살짝 볶으니까 훨씬 더 잘 올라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소금 후추랑 간까지 잘 되니까 정말 맛있고요. 치즈랑도 진짜 잘 어울리네. 미트볼은 어쩔 수 없이 안쪽에 싱거운 건 어쩔 수 없지만 짭조름하게 간한 면이랑 먹으면 제가 아까 그 연어 terrine 위에다가 <clears throat> 하발키치를 좀 더 많이 얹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앞쪽에 연어 terrine 꽂아서 면이랑 한번 먹어보자고요. 연어 terrine이 약간 닭가슴살로 이렇게 바 만든 그런 거 그 편의점에서 팔거든요. 그 느낌이 좀 나던데 이렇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이렇게 먹으니까 아까보다 낫긴 한데 여전히 약간 연어 terrine 자체는 워낙 좀 맛이 좀 살짝 약하다 보니까 미트볼이 훨씬 잘 어울립니다. 토핑도 한번 먹어봐야지. 고구마. 고구마는 <clears throat> 여러분이 아는 그 고구마 맛이고, 와, 면 위에 치즈 토핑 너무 맛있는데? 제가 이거 감히 추천드리는 건데 <laughs> 살 때 반려견 걸 한 개 사고 본인 걸 하나 사는 거야. 그래가지고 본인 거에는 소금 후추를 얹고 치즈 얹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이제 반려견과 교감을 이렇게 느끼면서 <laughs> 가지고 나만 먹을 수 없잖아. 그러니까 당신들도 한번 먹어보란 말이지. 아무튼 그렇다는 거 헛소리였고요. 자, 아무튼 상당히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아니 사실 오늘 저녁에 파스타 하나 만들어 먹을 생각이라 가지고 제가 닭가슴살이랑 좀 사왔거든요. 면 좀 좋은 거랑 세몰리나 들어있는 거. 세몰리나 면 필요 없어요. 지금 이 보리면의 매력에 지금 흠뻑 빠져들었어요. 이거 토마토 소스 그리고 이거 너무 잘 만드시는데 이거 어떤 셰프님이 <laughs> 만드셨는지 이걸로 비즈니스 하셔도 되겠는데? 토마토 소스 아주 훌륭합니다 진짜. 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이 펫도담의 제품들은 전반적으로 퀄리티가 아주 우수한 제품들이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좀 있었어요. 야, 개밥 한 그릇에 5,000원 넘는 게 말이 되냐? 실제로 제가 요런 타입의 제품들을 좀 언급을 하니까 대부분 좀 나이가 지긋하신 분들은 생각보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다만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이 제품 메인 사료 아니고 특식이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특식으로서 충분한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집에서 이렇게 요리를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정도 퀄리티 계속 만들어내는 거 절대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인건비는 비싸잖아요. 시간을 아껴주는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을 해요. 추가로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이 다양한 맛과 다양한 식감을 느껴보게 해주고 싶다라는 이 브랜드가 내세우는 가치에도 좀 크게 공감을 하기 때문에 더더욱 만족감 있는 리뷰가 아니었나 합니다. 자, 오늘 보신 것 같은 특식 제품들에 대한 리뷰를 계속 진행을 하면서 병행해서 집에서 정성을 담아 만들 수 있는 강아지 사료 레시피도 꾸준히 업데이트 해볼게요. 제품으로 구매해서 우리 애기들한테 먹이는 간편함 물론 좋지만 강아지랑 함께 만들고 또 내 손으로 만든 음식을 우리 아기들한테 먹이는 그런 추억을 쌓는 건 별개의 문제니까 말이죠. 그러니까 저희 개밥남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재미있는 반려견 요리 레시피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거 지금까지 반려동물 사료 리뷰를 하면서 어떤 음식을 만든 다음에 그 위에다가 뭐 사료나 이런 걸 토핑해서 먹어서 이렇게 배가 부른 적은 있었는데 이거는 좀 결이 다르게 <laughs> 배가 부르네요. 파스타 150g짜리 두 개랑 고구마죽 이것까지 해가지고 세 개 다 먹어버려가지고 배가 진짜 부른데 그래도 전혀 기분이 나쁘지가 않아. 어차피 사람 먹는 재료밖에 없는 데다가 제가 파스타 워낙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살짝 간이 약한 파스타로 제대로 한 끼를 먹은 느낌이라 너무 좋다. 손피디 이런 리뷰를 좀 자주 하자. 부탁해.